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요, 어, 출생의 비밀 마지막 생월인 어, 십이월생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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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주제에 맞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십이월생 들어갈게요. 십이월생 분들은 촉이 아주 좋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무당이 제일, 이렇게 무당이 될 정도의 그런 촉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죠. 근데 인생을 살면서 조금 힘든 인생의 흐름이 많고요. 어, 그리고 진득하게 한 곳에 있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직장의 변동수가 조금 많아요. 음, 그리고 초혼에도 실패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풍파가 조금 많아요. 십이월생 분들이. 그러니까 인생이 파란만장하지, 음, 그런 분들이 조금 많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어, 부지런함을 몸에 배고 살아야 돼요. 그래가지고 어, 제, 이렇게 부지런함을 몸에 배고 살면은 재물의 풍파가 그나마 적거든요. 어, 근데 게으르게 산다면은 말 그대로 그대로 그 인생이 펼쳐지겠지. 음, 그래서 십이월생 분들은 정말 부지런하게 열심히 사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어, 금전이라도 마르지 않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십이월생 분들은 부지런하냐 게으르냐에 따라서 크게 인생이 갈립니다. 음, 그래서 뭐 아니면 도야, 잘 사냐 못 사냐 중간이 없어요. 어, 하여튼 그런 분들이에요. 그래서 부지런한 그런 움직임만으로도 좋은 기운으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어, 꼭 많은 활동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부지런하게 움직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십이월생 분들은 연예인들도 많고요. 그리고 예술인들도 많고, 어, 그리고 정치나 경제 쪽에 몸을 담고 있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만큼 부지런하게 움직여야 되는 직업군들이잖아요. 음, 그래서, 어, 본인이 부지런하게 움직이니까 승승장구를 하는 겁니다. 하여튼 그렇고, 그리고 십이월생 분들은 운이 안 좋을 적에는 사고수나 수술수가 들어와요. 그래가지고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힘들 수가 있으니까 게으름을 피우지 마시고, 어, 몸 관리를 항상 잘 체크를 하시면서 열심히 노력하시면서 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십이월생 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 종교를 가지고 계시면은 좋거든요. 어, 불자시라면은 절에 열심히 다니시면 되고, 그리고 무당집이 더 끌리시는 분이라면은 신당을 한 곳에 이렇게 딱 정해놓고서 초를 밝히면서 사시는 게 좋습니다. 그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하고 부모님께 효를 다하고, 그리고 조상님 전에 기도를 많이 하면은 더 좋은 기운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요식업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일 년에 한 번씩은 꼭 신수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는 운이 안 좋게 이렇게 흘러갈 때는 어, 정말 정신없게 힘들거든요. 어, 그래서 십이월생 분들은 되도록이면은 결혼을 조금 늦게 하는 게 좋고요. 늦게가 아주 늦게입니다. 아주 늦게 <laughs> 하시는 게 좋고, 어, 그 이유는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초혼에 실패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십니다. 어, 그래서 늦게 하라는 거고, 어, 뭐 실패를 하지 않더라도 어, 결혼 생활이 정말 고달플 수 있어요. 어, 굉장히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늦게 하라는 거고요. 어, 머리는 아주 좋으신 분들이 많고요. 그리고 재주도 많아요. 어, 그런데 한 길로 이렇게 가시는 게 좋고요. 그게 성공의 지름길이고, 그리고 머리는 좋으나 또 욕심 또한 많아서 매사에 불평불만이 많습니다. 음, 그래서 그로 인해 가지고 좋은 운기를 어, 이렇게 나쁘게 바꿔버려요. 어, 그래서 항상 마음을 내려놓으시고, 어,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시면은 별탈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불평불만 같은 거는 어, 조금 안 하시는 게 좋아. 십이월생 분들은. 왜 그러냐면 좋은 기운이 들어올라 그러다가 아, 얘 뭐야 이러고서 탁 가버려. 그래서 어, 항상 마음가짐을 예쁘게 그렇게 사셔야 돼.
음.
십이월생 분들이 그게 고달픈 삶을 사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도 열심히 이렇게 사신다면은 별탈은 없을 겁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십이월. 음.
<laughs> 네, 여기서 어, 출생의 비밀 십이월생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